오늘 그 수원에서 두 번째로 전도를 했습니다. 아, 전도를 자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, 이전에는 저는 전도를 하지 않다가 거의 하지 않다가 이렇게 국전단 참여하면서 어, 전도를 이렇게 매주마다 하면서 제 자신이 성장하고 또 단련이 된다는 그러한 생각을 많이 갖게 됩니다. 이전에는 기도 훈련 위주로 많이 받았다면 요즘은 전도 훈련으로 단련된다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 국전단에서 전도하고 또 이것을 에, 제가 목회하는 그 지역에서 전도하는 곳으로 자꾸 연결을 시키고 동기 모임으로 이제 확장을 시키려고 합니다. 굉장히 유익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또 기도할 때나 실제로 전도할 때 에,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그런 확신과 또 몇 가지 증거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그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 전도를 자꾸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방법도 주시고 또 은혜도 주시고 또 길을 인도하신다는 아, 그런 확신을 갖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전도를 계속 하시다 보면 길이 열리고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이나 지혜도 어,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어떤 그 어린 여학생 만났는데요. 나이는 한 그 대학생 정도 됩니다. 그런데 딱 보기에 예, 좀 걱정될 만한 화장이 짙고 어, 굉장히 몸차림이 예, 걱정되는 그러한, 그래서 쉽게 다가가기 어려운 그러한 그, 어, 아이였거든요. 그런데 제가 아, 거의 뭐 구십 도에 가깝게 인사하고 전도책자를 예수, 예수 믿으라고 주었습니다. 그런데 의외로 거절할 수도 있는데 그 아이가 두 손으로 받으면서 굉장히 반응을 하면서 구십 도로 인사를 하면서 받-, 받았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. 역시, 어, 선입견을 버리고 그냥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, 어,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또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것도 알게 하시고 길을 열어주신다는 그런 생각을 거듭하게 됩니다. 아, 함께 전도하시고 또 앞으로 계속 주의 일을 하시다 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, 어, 길을 열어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